자, 이백십삼 번이야. 다음 중 오른쪽 벤다이어그램의 색칠한 부분을 나타내는 집합과 항상 같은 집합을 물어보지. 자, 이런 문제는 너네가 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 일일이 하나씩 해서 그려보는 방법이 하나 있고, 그거 아니면 이 집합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미리 좀 유추해서 접근하는 방법이 있어. 그렇지? 이 유추가 빠른 경우도 있는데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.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볼게. 자, 무슨 말이냐면 전체 세 개짜리가 이렇게 있고 하나, 맞지? 둘, 맞지? 그 다음 셋 이렇게 있잖아. 자, 색칠이 어디 돼 있어? 색칠이. 색칠이 어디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지. 이렇게 돼 있지. 이렇게. 이렇게 되어 있지. 이렇게. 자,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건 저기 X에서 우리가 지금 빠진 부분을 제거해야 돼. 빠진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잖아. 여기, 여기, 여기. 그렇지? 그럼 여기를 어떻게 표현할까? 여기. 여기라고 하는 건 크게 보면 어디? 여기의 일부야. 여기. 여기의 일부잖아. 우리가 원래 저기 어디? X 집합 안에서 얘를 제외하면, 맞지? 얘를 제외하면 우리가 지금 갈색으로 칠한 얘를 제외해버리면 이 부분이 뭐 제외된다고. 어디? X에서 제외해버리면. 맞지? 그럼 여긴 어디야? 집합 X에서 우리는 저기 뭐 체크한 부분을 뺄 건데, 맞지? 체크한 부분 뺄 건데 체크한 부분은 뭐야? X하고 Y하고 Z지. 어디 체크한 부분은 Y에서 Z를 뺀 거지. 그래서 실제적으로 결과적으로 이렇게 추론하면 바로 나와. 맞지? 그래서 하나씩 체크해보고 하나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 체크한 다음에 세봐도 되는데 그럼 시간 오래 걸리잖아. 그래서 이 그림이 어떻게 됐는지를 이렇게 그림상으로 유추를 해보면 문제가 조금 더 빨리 풀려. 됐지? 따라서 답은 사 번. 됐나? 끝.